자, 비트코인을 비롯해서 알트코인들마저 떨어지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크립토 토마토 오늘도 인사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단 오늘 영상 같은 경우는 업데이트된 정보들이 몇 가지가 있고요. 그러면서도 이제 제가 어제 달러 밀크쉐이크 이론이라는 영상을 만들었었는데 그 이론을 제시한 사람의 의견을 계속해서 듣고 있다가 뭔가 머릿속에 불현듯 스치는 것이 있어가지고 그런 것도 오늘 한번 이렇게 공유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소식으로는 나빈 굽타 씨가 전해줍니다. 자, 제가 얼마 전에 소식을 전달해드렸지만은 얼마 전에 비트스탬프가 영국의 파운드를 상장하면서 영국 쪽에 XRP, ODL 송금로가 열렸다라는 소식을 전달해드렸었는데요. 최근에 있었던 인터뷰를 통해서 나빈 굽타 씨는 영국과 필리핀 쪽에 ODL이 열렸음을 사람들에게 다시 한번 알려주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영국과 필리핀도 ODL을 통해서 XRP를 활용해서 송금을 하고 있다라는 소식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리고요. 뭐 좋은 소식이죠, 일단. 자, 그리고 이어서 XRP와 ODL 그리고 이 달러 밀크쉐이크 이론에서 나왔었던 그런 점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잠깐 이렇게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은데요. 자, 미국이 강대국이죠. 아직도 초강대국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미국이 이렇게 강한 힘을 가질 수 있는 이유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그 중에 또 이제 가장 크게 두드러지는 부분이 바로 이 달러겠죠. 전 세계 기축통화가 바로 이 달러이기 때문에 세계 여러 나라들은 이 달러를 가지고 미국이 무기처럼 사용하고 있다는 불평을 지속적으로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특정 나라에 제재를 가할 때도 이 달러가 엄청나게 큰 역할을 하기도 하죠. 그만큼 달러가 지금 현재 금융 시스템에서 엄청나게 깊게 뿌리를 내리고 있다는 것이고, 전 세계 모든 나라 그리고 모든 시스템에서 달러가 통용되고 있으며 금융에서 가장 큰 유동성마저 가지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전 세계에 있는 이제 기업이라든지 국가들의 빚도 달러로 갚아야 되는 이러한 상황. 자, 그리고 전 세계에서 마찬가지로 자본을 운용하게 될 때 항상 달러를 중간에 거치게 되는데요. 어떻게 보면은 이 달러가 bridge currency 역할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유동성이 가장 크기 때문에 말이죠. 무엇이든 하려면은 항상 달러를 거쳐 가야 돼요. 이것이 달러를 강하게 만들어주는 이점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은데요. 자, 반면에 지금 리플사가 하려는 일을 한번 비교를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동안에는 이제 달러가 기축이자 bridge currency였었는데 이제 리플사는 이거를 XRP로 대체를 하려고 하는 것이죠. 자, 물론 기축인 부분을 대체하려는 것이 아니라 bridge currency인 부분을 대체를 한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 그 전 같은 경우는 각국의 나라에서 돈을 송금하려면은 중간에 항상 달러로 전환이 됐다가 송금을 받는 나라의 법정화폐로 변하곤 했었는데, 이제 그런 시스템이 아니라 XRP가 중간에서 순식간에 바꿔가지고 달러를 건너뛰고 송금 및 자금 전달을 이제 완료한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찌 보면 미 당국에서는 그렇게까지 XRP를 좋아하지 않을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제가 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식으로 달러를 건너뛰게 되면은 달러가 가진 강점 중에 하나를 약화시킬 수도 있기 때문인데요. 뿐만 아니라 보통 송금을 할 때 이 자금들이 미국 은행을 거쳐서 가게 되는데 그런 부분들도 건너뛰게 되기 때문에 그동안에 그들이 가져왔었던 이점이나 강점들을 조금은 XRP가 빼앗아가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게 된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이 달러의 필요성을 조금 낮춰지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국제송금 시장은 계속해서 커져가고 있고 그런 과정 속에서 특히나 이제 자신들의 통화가 유동성이 그렇게 높지 않으면은 송금 과정 속에서 더욱더 많은 시간과 비용이 들게 된다라고 특히 동남아시아 측에서 이런 의견들이 많이 나왔었는데요. 그런 부분들을 해결할 수 있는 XRP가 되기 때문에 그런 나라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기쁜 그런 기술의 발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만, 반면에 달러가 bridge currency이기 때문에 수혜를 봤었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훌륭한 기술이긴 한데 그다지 달갑지는 않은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생각을 해봤을 때 SEC가 XRP의 성장을 막고 있는 것도 어느 정도 이해는 되지요. 비록 지금 연준에서 리플사와 협력을 하고 있고 미국 재무부 장관과 빵형이 미팅을 갖기도 했었지만은 그들이 지금 당장 XRP가 성장하는 것에 대해서는 어떤 입장을 취하고 있는지 저는 확실히는 모르겠습니다. 다만 제가 한 가지 이제 좀 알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은 나쁜 것은 아니리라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리플사와 XRP를 죽이고 싶었으면 진작에 죽였겠죠. 제가 봤을 때 리플사와 XRP의 역할은 이미 정해져 있고 지금은 시기를 기다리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항상 순진하게 이 XRP가 pre-funded account를 없앨 수 있다, 그래서 무조건 좋다, 그리고 미국 회사니까 미국 당국에서도 내치지 않을 것이다, 이런 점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 XRP가 달러의 힘을 약간은 약화시킬 수도 있겠다라는 새로운 관점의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제가 실수한 부분이 있다거나 더욱더 좋은 의견이 있으시면 언제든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나빈 굽타 씨가 저희들에게 전달해준 선물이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지난 5월 22일 인터뷰에서 그는 지금 현재 리플사의 기술을 전 세계 대략 350여 개의 금융기관이 매일매일 사용하고 있다라는 말을 전해주면서 리플사의 파트너십 숫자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음을 다시 한번 확인을 시켜주었습니다. 빨리 400개, 500개 이렇게 되면 좋겠죠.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이 전염병 사태가 하루빨리 수그러들어야 되는데, 자, 수그러들 기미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정말 답답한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 전염병 사태와 더불어 가지고 전 세계 여러 나라 경제가 크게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페이지 같은 경우는 세계 경제 포럼 페이지인데요. 여기선 새로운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움직임의 이름은 The Great Reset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한국말로 직역을 해보자면은 엄청난 재시작이라고 해야 될까요? 말 그대로 리셋, 초기화를 시킨다라는 것인데 엄청나게 큰 규모의 초기화가 일어나게 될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처럼 전염병이 전 세계를 강타하면서 전 세계 경제적으로 중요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협력해서 이런 상황을 개선해야 되는 급박한 상황에 놓여 있다라고 그들은 이야기를 하면서 세계 경제 포럼은 Great Reset Initiative를 출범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당연히 IMF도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 모임에서 IMF 총재도 이 The Great Reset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자, 이 코로나 사태 때문에 전 세계 경제가 역성장을 거듭하고 있는 가운데 유례없는 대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자, 그들이 구체적으로 리셋을 위해서 어떤 것을 발전시킬지, 어떤 새로운 것을 소개할지는 모르겠지만은 아무래도 새로운 통화 시스템이나 경제 시스템이 포함되게 될 수도 있을 것이고 기존과는 다른 돈을 움직이는 방식이 나오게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부디 여기에서 XRP와 리플사가 한 역할을 차지해 줄 수 있기를 바라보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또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고요. 혹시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제가 계속해서 이 채널 유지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 CF 영상 한 편만이라도 마지막까지, 그리고 광고주 방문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을 전해드리면서 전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